데카르트와 파리의 좌표 여행. 옛날 옛적 프랑스 파리의 한 다락방. 호기심 많은 소년 르네 데카르트가 창가에 앉아 밖을 바라보고 있었어요. 창밖에는 반짝이는 별들과 분주히 움직이는 사람들로 가득했지요. 데카르트는 생각했어요. 어떻게 하면 내가 보는 세상의 위치를 똑똑하게 나타낼 수 있을까? 그때 방안을 돌아다니던 작은 파리 한 마리가 데카르트의 눈에 들어왔어요. 이 파리가 지금 천장에 어디쯤 있는지 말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지? 데카르트는 파리의 움직임을 눈으로 따라가며 고민했어요. 그는 바닥에 두 개의 선을 그리기 시작했어요. 이쪽은 왼쪽과 오른쪽을 나타내고 저쪽은 앞과 뒤를 나타내면 되겠군. 데카르트는 곧 깨달았어요. 선이 만나는 곳을 시작점 0, 0이라 하고 오른쪽과 위로 갈수록 숫자를 하나씩 더하면 어떨까? 파리가 천장의 한 지점에 앉자 데카르트는 기뻐하며 말했어요. 좋아, 파리는 3, 2에 있어. 숫자로 위치를 말할 수 있잖아. 이제 파리가 움직일 때마다 데카르트는 종이에 좌표를 적어 나갔어요. 이렇게 하면 파리의 여행길도 그림처럼 남길 수 있어. 데카르트는 생각했어요. 이건 파리의 위치뿐만 아니라 지도, 그림, 심지어 별자리까지도 표시할 수 있겠구나. 그날 이후 데카르트는 이 아이디어를 발전시켜 수학자들에게 큰 영감을 주었어요. 사람들은 그의 방식을 데카르트 좌표라고 부르게 되었지요. 오늘날에도 우리들은 데카르트의 생각 덕분에 위치를 나타내고 그림을 그리고 문제를 풀 수 있어요. 파리 한 마리가 불러온 기적 같은 수학 이야기, 그게 바로 좌표의 탄생이었답니다.